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MinTube 모발겜 티비의 크리에이터 민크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주가 지나고 또 여러분들 이번 주 모대남 시간이 또 이렇게 돌아왔는데요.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말이죠. 또 이것도 몇몇 분들께서 신청을 해주신 게임인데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바로 냥코전쟁이라는 게임입니다. 예, 오늘 냥코전쟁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 이 게임이 저는 아직 한 번도 플레이를 해보지 않았습니다. 아직 한 번도 플레이를 해보지 않은 상태인데 이거 게임 또한 메모님이 한번 플레이를 해보시고 아, 이거 인생 게임 각이다, 이거는 꼭 한번 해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조금 급하게 준비한 컨텐츠예요. 냥코전쟁. 꽤 많은 분들이, 많은 유저분들께서 플레이 해보셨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 오늘 민크스 저도 냥코전쟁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긴 말하지 않고 모바일 게임을 대신해주는 남자 모대남 바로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냥코전쟁, 냥코전쟁의 플레이는 기본 무료입니다. 일부 유료 콘텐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이천십칠 년 섣달 금음날 전 세계가 피에 물든다. 금융위기에 천재지변 어지러워져만 가는 이 세계에 갑자기 나타난 냥코군단, 대통령, 슈퍼맨, 레드 드래곤, 악마왕 사탄, 한국의 여성, 일단 강해 보이는 것들은 모두 나열해 봤지만 그 녀석들의 진구는 막을 수가 없다. 그렇습니까? 그러고 보니 냥코들의 기발한 모습에 감명을 받은 어느 어딘가 나라에서는 여러가지 캐릭터 상품을 판매하는 듯하다. 지금부터 자기 나라가 멸망할지도 모르는 이 시기에 참 느긋하다. 이건 뭔가 내용이 되게 좀 거시기하네. 어, 내용이 되게 뭔가 어, 조잡해요. 얼마 전에 편지를 보내려고 마음먹고 쓰기 시작했는데 오랜만에 글을 썼더니 내 글자가 너무나도 지저분해서 도중에 던져버렸던 게 생각이, 이거 뭐 내용이 뭐가 이리 스킵할게요. 뭐가 저래 내용이. 자, 냥코 전쟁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는 냥코 대전쟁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게임 스타트. 얘 뭐 바로 해보면 알겠지 뭐. 한국 통솔력 마이너스 오. 전투 개시. 적군의 성을 함락시켜라. 캐릭터에 대해 이 아이콘을 탭하면 캐릭터가 생성돼. 캐릭터에 대해 단 캐릭터의 생산은 화면상에 머니가 필요해. 돈이 모일 때까지 기다리자. 지금 육 원 있네요. 최대 백 원까지 모을 수 있는 것 같고. 오, 빨리 모이네. 이거 뭐야? 캐릭터의 생산. 자, 먼저 캐릭터의 생산이야. 아래 아이콘을 탭하자. 오케이.
뭔 소리야. 캐릭터는 생산된 캐릭터는 자동으로 적과 성을 공격해줘. 머니를 모아서 계속 생산하자. 탭. 이건 뭐야? 설명해주겠죠? 아이고 귀여워. <laughs> 아유 귀여워. <clears throat> 강아지 깨무는 거 보소. 머니를 늘리자. 왼쪽 아래 버튼을 누르면 머니의 증가 스피드가 머니의 증가 스피드가 상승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돈이 더 빨리 모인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머니를 늘리자. 머니의 최대치도 증가함으로 전투를 유리하게 진행시킬 수 있어. 일단 누르란 얘기지 뭐. 백오십 원으로 늘었네요? 하나 더 소환. 아유 귀여워. 하나 더 늘리고. 아유 죽으니까 날아가 버리네 그냥. 이렇게 또 움직일 수가 있네요. 어, 상대가 세 마리이기 때문에 한 마리 더 소환해서 깔맞춤 해주고. 양코대포 발사. 아래 버튼을 누르면 성에서 레이저 공격이 나온다고 하고요. 레이저는 성의 아이콘 위치까지 공격을 해준다고? 성의 아이콘 위치까지 공격해줘. 사정거리 내 적을 모아서 한 번에 물리치자고. 성의 아이콘 위치가 어디야? 아, 이해했어 이해했어. 자, 그럼 돈 벌면서 어, 상대방이 좀 요선이 넘어올 때까지 기다려볼게요. 되게 간단한 게임이네. 전형적인 디펜스 게임. 야, 내 냥코들이 너무 센데? 이백 원. 빨리 와. 답답해 돌아가시겠다, 야. 그대로 간다. 쓰리, 투, 원, 가버려! 어, 별거 없고요. 예. 생각보다 별거 아니네. 이리 오너라. 어느 정도 왔을 때 모아서 한 번에 보내버립시다. 하나 더 업그레이드 하고 소환해도 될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 하나 소환하고 업그레이드 합시다. 음흠. 좀 버티면서 레이저로 한번 밀어주자. 그럴 필요 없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팔 레벨이 max구나.
음... max 레벨이 됐기 때문에 어 그냥 계속 소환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오케이. 때린다. 그렇지. 우리 냥코 잘한다. 우리 냥코 힘내라. 오케이, 좋아. 다 죽여버려라. 동그란 녀석들. 이것도 써버려. 아까우니까. 자, 일단 클리어를 했네요. 튜토리얼은. 완전 승리. 보물 최고급 김치 획득. 좋구만. 보물 해방. 각지에 잠들어있는 보물을 수집하여 강력한 특수 효과를 발동시키자. 오케이, 알겠어. 나만 든든하게 믿으세요. 그래서 어쩌라고. 어. 스탬프 한 개짜리 선물 고양이 통조림 플러스 삼십을 획득했습니다. 이엑스 캐릭터 획득까지. 저건 뭐 출석인가봐요? 특별 보너스 아이템 획득. 경험치 삼십을 획득을 했대요. 뭘 이렇게 많이 주냐? speed up 획득. 파워업. 캐릭터 획득. 탱크 고양이 고정 방어용 캐릭터. 공격력은 세 발의 피 정도. 범위 공격. 사정거리가 늘어납니다. 머니 증가, 스피드가 빨라집니다. 이거 어떻게 쓰는 게 이득일지 잘 모르겠네. 와, 이건 뭐야. 일단 신을 뭐 구매를 했대요. 모르겠을 때 일단 사보는 거지 뭐. 몰라. 사버려. 이것도 사버려. 자, 됐어. 자, 가보자. 전투 개시. 구입한 아이템을 사용하고 싶을 때는 아래 아이템 아이콘을 선택해. 주의, 전투 개시 전에만 선택 가능.
뭔지 모르겠어. 게임 해보자. 전투 개시. 덤벼봐. 신의 기적을 믿니? 위에 버튼 누르면 신이 도와줘. 위험할 때는 신의 힘을 빌리자. 이거? 오케이, 알겠어. 이거 약간 그 전쟁시대랑 느낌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 야, 뱀은 뭐야? 일단 내 냥코가 무척 강력하기 때문에 별로 걱정되지 않아요. 잠깐만, 이거 뭐야, 뭐가 많이 오는데? 지금 위험해 보이는데 신이 필요할 것 같은데? 잠시만. 뭐야, 신 한번 써봐. 어, 뭐야? 불렀어? 내가 신이야. 이게 뭐야? 신의 힘은 고양이 통조림이 필요하지만 이번에만 무료로 신의 힘을 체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화살표 아이템을 탭해보라고? 일 분간 캐릭터 연속 생산 가능. 일 고양이 레벨 and money 최대가, 머니도 최대가 됐네. 아, 그래요? 야, 이거 너무 사기 아니야? 힘 구입. 와, 이거 뭐 하는 거냐? 오메, 아름답게도 묘사해놨네요, 그냥. 그래가지고다가 뭐, 아, 이렇게 하라고. 맞아? 제대로 한 거야? 야, 이 소세지는 뭐야? 소세지가 돌아다니는데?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캠의 위치가 여러분 어디가 나을까요? 여기가 제일 나아 보이네. 오케이, 완전 승리. 경험치 천삼백 획득. 째끼라. 특별 보너스 아이템 획득. 경험치 삼천. 뭘 되게 많이 지원해주네. 자, 또 파워업을 좀 해볼까요? 경험치를 올려준다. 회계. 적을 물리칠 때마다 얻는 머니를 늘릴 수 있습니다. 돈? 여기 돈도 줘? 아, 적 물리칠 때 주는, 아, 뭔지 알겠다.
일고양이의 지갑 사이즈를 늘려 전투 중에 소지할 수 있는 머니가 증가합니다. 일고양이의 효율을 올리면 머니 증가 스피드가 빨라집니다. 이게 되게 중요하네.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 하나 올릴게요. 하나 올리고 사정거리 늘어나고 충전 시간 빨라지고. 이걸 별로 중요하지 않은 걸 찍었어요, 제가. 별로 중요하지 않은 세 개만 찍었네. 내가 좀만 생각을 했으면 됐을 텐데. 일단은 돈이 되게 중요합니다, 이 게임에선. 그죠? 그렇기 때문에 회계도 하나 찍어주고 일 하나 더 찍고. 오케이. 전투 개시. 중국 가자. 빰빰빰빰빰빰빰빰. 거리가 좀 아까보다 멀어진 느낌인데? 음... 벽으로 막아주면서 플레이하는 게 가장 제가 봤을 때 바람직해 보입니다. 이제 벽을 좀 소환을 할게요. 아유, 이 소세지 너무 귀엽네 그냥. 가라 소세지. 소세지로 버텨주면서 유닛 모아가지고 이걸로 밀어버립시다. 소세지 하나 더. 오케이, 유닛 모여 모여 모여. 그대로 밀어버리고 뒤에 냥코들 따라 붙습니다. 좋아. 앞에 일단 벽이 삼 단이나 되기 때문에. 오케이. 가라 동그랑땡. 동그랑땡하고 소세지 그냥 아주 귀여워 죽겠어요 그냥. 어, 좋아요. 음, 레벨업 한번 더 해주고. 이번 판도 가뿐하겠구만. 아우, <laughs> 귀여워 죽겠네 그냥. 얘 죽었을 때 날아가는 것도 귀여워. 야, 냥코들이 강력한데? 냥코들이 여러분들 어째선지 모르겠는데 이거 멍멍이들보다 강하네? 강화도 별로 안 했는데. 아니 여러분, 최대 금액이 삼백오십 원인데 삼백육십 원이 있어야 레벨업이 되는 건 무슨 상황이에요? 뭐 하지 말란 얘기입니까 이거?
오케이. 가뿐하구만. 음. 평범한 상어 지느러미로 획득했어. 어, 샥스핀. 새로운 캐릭터가 출연했습니다. 오케이. 이번엔 누구야? 경험치 획득 좋아요. 누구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탱크 고양이. 배틀 고양이 일로 와. 전투용 캐릭터. 엄청 강하대. 좋아. 좋았어. 일고양이 효율. 아니야, 지갑 하나 올려줘야겠다. 음... 일단 일은 찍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 하나 더 찍고. 오케이. 전투 개시. 이번엔 태국이야? 근데 여기 나 아직 그거를 못 얻었는데, 보물을 못 얻었는데 천천히 얻자. 자, 태국 가볼게요. 전투 개시! 레벨업. 와, 뭐야. 오케이. 웬 뱀이 하나 나왔네요. 이쯤에서 소세지 하나 소환하고, 이것도 한번 써봐야 되는데, 일단 초반 소세지 중요하다. 어, 초반 소세지 일단 중요합니다. 초반 소세지. 소세지 세 마리에다가 이거 차면은 밀어주고, 그 다음에 이백 원짜리 한번 써볼게요. 저 뭐하는 애인지 모르겠네. 가라! 공격해! 공격해! 낭코타워! 양코타워! 그렇지. 자, 얘 뭐야? 어, 얘 달리기 왜 이렇게 빨로? 이러다 역전하겠네? 야, 천천히 가. 어, 이 쫄라매는 뭐야? 자, 얘 싸우는 것 좀 보자. 뭐야, 별거 없는데? 그냥 도끼 들고 후, 휘두르는 거밖에 없네? 생각보다 별거 없군. 자, 물량빨 간다, 물량빨. 저 벽, 요거 소세지는 세 명이면 돼요. 어, 소세지 하나 죽었어. 아우, 씨. 어우, 마음 아파. 야, 어마무시하다, 그냥. 가, 다 죽여버려, 얘들아.
어, 야, 소세지 다 죽었네, 어느덧? 근데 이겼어. 이것도 써버려. <clears throat> 아, 좋아요. 태국도 가뿐하게 승리 챙겨줍니다. 경험치가 이천팔백? 일 하나 더 올릴까? 아니야, 아니야. 캐릭터 생산 스피드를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요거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캐릭터 생산 스피드 상승. 아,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지금까지 뭐 냥코성이 뭐 그렇게 별로 중요한 역할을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 그 초반에, 아니, 중요한 역할이 아니고 너무 세, 지금은. 요거 하나 찍어줘야 돼요. 요거 하나 찍어주고. 오케이. 천팔백은 일단 두고. 전투 개시. 캄보디아. 제끼러.